짜게치라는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짜게치 라고 하는데 PC방 하면 저는 97년도에 스타크래프트 하러 가본 적이 있습니다.
하나, 일단
이거에서 막 저어 먹는 거야? 근본 짜파게티.
근본.
이거랑 자, 일단은 컨텐츠 회의인데 헌스토랑 주제 선정에 있어서 각자 의견을 내보세요.
제 의견은 특별하고 맛있는
꿀조합처럼 약간 일반 음식에다가 뭔가 섞어가지고.
아, 퓨전 같은? 오늘 메뉴는 짜게치. 어? 다 끓어. 근본 짜파게티.
근본.
이거랑 체다 여기 체다 슬라이스.
이거 사.
이런 거 사도 돼?
응.
이런 거야?
어.
이런 거야?
이거 사도 돼. 왜냐면
한 봉지에 한 두 개씩. 아니 이게 더 좀 다양하다.
이거 어때? 아빠. 아빠.
체다 치즈 잔뜩 싸고 어차피 간식을 먹으면 되니까 짜파게티랑 계란은 집에 있으니까 그거랑 또 우리 꿀꿀이들이 또 과자가 먹고 싶다 그래서
과자. 아빠는 먹고 싶었잖아. 아빠가 먹자고 샀잖아.
내가 다 먹을 거야, 이 자식. 그것도 좀 샀습니다. 레언이의 헌스토랑 짜게치라는 음식을 한번 해볼 텐데요. 짜게치가 뭘까요? 짜파게티에 게! 예, 두개골류만 아니고 계란에 게, 치, 체다 치즈까지 해서 짜게치라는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짜게치 어디서 나왔죠?
PC방!
아, PC방에서 많이 메뉴로 있는 음식이라고 하는데 PC방 하면 저는 97년도에 스타크래프트 하러 가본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 안 가봐서 요즘은 거의 식당이 됐다고 하는데 그곳에서 많이 먹는 짜게치를 한번
옛날에는 사오던데.
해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게치 준비!
비!
들어가 볼까요? 짜파게티를 끓여야겠죠? 그럼 어떻게? 물을 올려야 됩니다. 근데 물을 미리 올려놨어야 했는데 안 올렸어요.
눈대중!
짜파게티의 물량은 중요하지 않아요.
눈대.
물을 살짝 졸이는 방법과 다 버리는 방법인데 물을 다 버리지 않고 조금 졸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 물을 한번 끓여볼까요? 우리 또 어린 친구들을 위해서 이렇게 PC방에서 많이 먹는, 저도 PC방 좋아했으니까요. PC방에서 현질은 안 했습니다. 현질은 안 했지만 제가 또 열심히 게임을 했었기 때문에 한번 한마 위주로 보시죠.
옷을 환복했네요.
환복했습니다. <laughs> 짜파게티 개봉 및 스프와 분리. 자, 오늘 5봉을 끓일 텐데 5봉에 밥을 좀 비벼 먹던가 이렇게 할 거예요. 그죠? 자, 면과 스프들을 분리를 했어요. 근데 스프 중에서도 뭐 건더기 있잖아요. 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로 넣을게요. 플레이크를 넣어. 아, 플레이크는 좀 넣어야겠죠? 그냥 넣어. 짜게 않고 넣겠습니다. 하나 놔요. 근데 어차피 끓이고 나서 좀 뿌는 과정에서 물이 많이 스며들기 때문에 나는 조금 국물을 좀 많이 남겨놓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 싱겁지 않다는 전제하에. 근데 또 짜게치는 또 모르잖아. 짜게치는 약간 느낌이 다른데, 아, 계란 넣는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 아시나요?
상관없어요.
상관없어. 그냥 막 때려 넣어? 그럼 따로 구워야 되는 겁니까?
예.
아, 몰랐네? 나는 그 너가 무슨 라면에 넣듯이 아, 망칠 뻔했네. 아무튼 좋습니다. 일단은 끓여볼게요. 아, 그렇구나.
물이 붙었습니다.
그럼 킨지도 몰라요. 일단은 계란 후라이가 필요하다고 하니까
소스.
일단
봉지나 버려줘.
컵라면은 안 버리던데.
이 물 조절이 중요해. 이게 얼만큼 졸일 건지 물의 양도 중요한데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없으면 이게 쫄아버려 가지고 나중에 좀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일단은 자, 일단 넣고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아는 척.
나도 아빠도 아는 척하네. 나한테 매는 거야.
됐어. 일단 적고.
해야 돼 원래. 플레이팅을 해?
플레이팅? 일단 5개 넣고서 플레이팅 할까?
아, 그러니까 면을 가리자.
진짜 자,
카메라 좁아가지고.
야, 이거 진짜 개쩔죠?
다 됐네요 이제.
자, 오늘의 짜계치.
치즈 끓어요.
치즈 끓죠?
맛있겠다 치즈.
뭐 이거도 먹을까요? 어묵탕?
어묵탕도 먹죠? 자, 이제 저었습니다. 자, 갑니다.
야!
자, 간다.
누구 거야?
자,
치즈를 더 추가해도 됩니까?
치즈요? 더 추가할까요?
예. 아니 따로 따로.
에이, 남은 거 다.
짜계치?
여기가 딱 좋아.
와.
잘 어울린다. 우와.
오. 진짜 맛있지?
아, 이제 잘 냈지. 치즈 되게 잘 어울린다.
김치에.
야, 치즈.
짜계치가 아직도 잊혀지지 않은 음식 중 하나.
끌게요. 아무튼 이거 끌.